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부터는 일곱 번째 주간의 묵상을 함께 나누게 되겠습니다. 예, 지난 주간에는 어, 육이오 전쟁을 중심으로 해서 예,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는 어, 그런 말씀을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을 중심으로 예, 묵상을 했습니다. 어, 이번 주간에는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그렇게 폐허 속에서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고, 예, 영적 부흥 그리고 경제적 부흥 발전을 예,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 세계 선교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바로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되겠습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루는 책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구체화돼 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였습니다. 그래서 너를 통해서 온 세계를 구원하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죠. 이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그 계시를 받고 새로운 비전을 갖고 칠십오 세 때에 고향, 그동안 살았던 고향을 떠납니다. 그리고 선교의 센터가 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갔죠. 나중에 이제 이 약속은 이스라엘 그의 후손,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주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내가 왜 너희를 이끌어낸 줄 아냐? 바로 세계를 위한 제사장 나라를 삼기 위해서다. 세계를 구원하는 중보적인 나라를 삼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이 약속은 진행돼서 마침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 너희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유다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온 세계를 구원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제 이 약속은 이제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간에는 계시록 칠 장 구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 묵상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전쟁의 폐허 속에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다시 부흥케 하신 이유는 바로 선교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면서 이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이 선교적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먼저 그림을 보고 정리를 하죠. 자, 이 그림은 이제 본문의 이야기를 이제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내용은 대강 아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이때 아브라함에겐 자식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면서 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될 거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이 약속이 이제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마침내 이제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와서 이제 그 요한이 이게 완성된 장면을 보죠. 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 가운데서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보게 되죠. 아브라함한테 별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이 내용이 이제는 실물로 이루어진 것을 요한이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걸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 이 그림 보고 제목을 정해보시고 느끼는 것 적어보시면 되겠어요. 저는 제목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이렇게 적었고요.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되리라. 그래서 저는 아브라함을 참 복 있는 사람 이렇게 적어봤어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계획을 전달받았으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은 이 계획을 아브라함한테 주시면서 너를 내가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를 지켜주겠다. 네가 너를 축복하는 사람은 내가 복을 줄 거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은 내가 저주할 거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 대한 보장을 약속했죠. 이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의 보장이 함께 따라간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 숨겨진 것. 자, 보이지, 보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선 아브라함, 그리고 지금 하늘의 별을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늘에 흐리 구름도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계시죠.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말씀하고 계시니까요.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그 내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그 내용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과정이 있습니다. 역사의 과정. 이게 이루어지는 과정이 이제 쫙 펼쳐지죠. 그게 이제 바로 성경 육십육 권 속에 흐르는 내용이에요. 마침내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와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저는 복받은 사람 아브라함 이렇게 적어봤어요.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저도 보고, 야, 나도 이걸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해서, 예, 이 선교하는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됐고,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바, 아, 받은 사람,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사람, 참 축복된 사람이잖아요. 세상에 와서 성공적 인생을 사는 사람은 세 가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첫째는 하나님 만나는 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거고, 세 번째는 참 나를 만나는 거죠. 그러면 세상을 헛되게 살지 않습니다. 네. 자, 네 번째는 이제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력 향상하기예요. 이 그림을 보시면서 느끼는 것, 생각나는 것, 생각에 딱 떠오르는 거 적어보시면 되는데, 저는 먼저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이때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마음이 상당히 예, 아주 심란했죠. 그래서 어, 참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때 이제 그 다메섹에서 데리고 왔던, 예, 자기의 종을 후계자로 세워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예, 아브라함한테, 야, 그건 네의 후계자가 아니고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 거야. 그리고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이 하늘의 별을 쫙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될 거다 라는 말씀을 하셨던 거죠. 자, 이게 이제 성취되는 것이 계시록 칠 장 구 절입니다. 제가 이제 이 장면을 다큐멘터리로 찍어보려고 그때 당시에 그 그리스를 이렇게 쫙 이제 가고 있었는데 하늘의 별이 막 너무 초롱초롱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카메라 감독한테 이제 아, 저거 좀 담읍시다 그랬더니 이분이 우리 카메라 가지고는 저게 안 찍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아쉬웠던 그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는 그 장면을 가운데 두고 앞부분 뭘 넣으면 좋을까요? 자, 이 내용은 창세기 십오 장이에요. 그래서 먼저 십이 장의 계시를 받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그런 장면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 그림 다음의 그림은 계시록 칠 장 구 절, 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수를 헤아릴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다 모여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오늘도 예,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질문 하나 있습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자, 본문 말씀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이 세 개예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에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제 오늘 감사한 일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한 일 적어 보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예, 일 번입니다. 본문에서 느끼는 건 무엇인가요? 말씀이 세 곳이죠. 자, 첫째, 저는 예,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아브라함의 인생의 두 부분, 네, 전반부와 후반부가 있어요. 칠십오 세를 기준으로 해서 전반부는 개인의 인생을 살았고 후반부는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인생을 살았죠. 그래서 이거를 공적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내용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어, 세상의 제사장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세 번째는 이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아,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 땅끝까지 복음 증거의 명령이죠. 이게 이제 아브라함한테 처음에 주어졌던 거죠. 자, 구조를 정해 보겠습니다. 구조는 이 세 군데의 성경이 있으니까 셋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아브라함에게 주신 새로운 비전, 선교의 비전이죠. 자, 두 번째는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육 절, 에, 아브라함한테 주셨던 비전이 이제 모세에게 이제 나타난 거죠.
자, 제사장 나라 같은 말입니다. 선교 국가, 제사장 나라. 자, 세 번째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이 제자들에게 이 아브라함한테 주셨던 이 말씀을 이루도록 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전체를 이제 생각 속에 그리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네, 그래서 시작과 끝을 기억하기예요. 자, 전체를 안에 담기 위해서는 구조, 그 다음 시작과 끝, 스토리텔링. 그러면은 전체를 안에 담기가 좋습니다. 자, 시작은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이런 말씀. 예, 끝부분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자, 이번엔 스토리텔링입니다. 이 스토리텔링이 참 중요합니다. 아이들도 하루의 일과나 공부한 것들 스토리텔링하면 다 기억에 남죠. 자, 본문 말씀을 저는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 봤어요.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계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아브라함에게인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 부모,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하셨고, 아브라함은 순종하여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약속은 아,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되고 아브라함은 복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죠. 그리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그를 보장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후에 이 약속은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후에 시내산에 도착하게 하셨죠. 그리고 모세에게 그들을 불러내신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온 세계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 그리고 그 백성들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이미 주셨던 온 세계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약속이죠. 이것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획은 나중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제자들에게 전달되어졌고 마침내 진행이 돼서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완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자, 아주 멋진 이야기가 한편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쉽게 기억에 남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제목을 정해 보겠습니다. 역시 제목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제목을 정하고 또 제목을 풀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아주 중요하죠. 자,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계시된 하나님의 계획, 새로운 비전, 하나님이 일하시는 목적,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 제사장 민족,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적어봤습니다.
자, 질문 만드는 시간입니다. 자, 본문 전체 속에서 질문을 만들어 보십시오. 저는 질문을 다섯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전해주신 내용은 뭔가? 바로 온 세계 모든 민족을 구원하겠다고 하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온 세계를 구원하는 중보적인 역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이 주신 마지막 명령은 무엇인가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런 말씀이었고요. 네 번째, 이것이 완성된 곳은 어디인가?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결국 인생의 가장 성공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죠. 무엇을 가지고든 뭘 가지고 참여하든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 세계 선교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을 위해서 참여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성공적인 삶이죠. 자, 오늘 기도문 아이큐 첫 번째 기도문이에요. 학습 지도할 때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하면 아주 좋습니다. 목적을 이해하고 주도적 학습을 하고 영역을 분류하고 진로, 그 다음에 질문 능력을 키워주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문적 교육과 현장에서 기술을 습득하고 체험하는 것, 창의력적 교육, 놀이, 즐거움, 놀이처럼 하는 학습, 변화를 추구하고 학습을 협동하는 학습이 중요하고 스토리텔링이 또 중요합니다. 에스큐, 이큐, 아이큐를 합치는 공부는 아주 유익한 공부가 되는 거죠. 다니엘이 자기 친구들보다 뛰어날 수 있었던 것은 에스큐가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영성재능이죠. 오늘의 과제입니다. 하루 일과를 오늘 이야기로 나눠보고 저녁 때쯤 돼서 하루의 일과를 한번 쭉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제 묵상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묵상 중에 묵상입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실 때는 항상 오늘 본문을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에 내가 누구를 만날지 또 어떤 일을 하게 될지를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어떤 이야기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일을 처리하는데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좀 기다려보고 그리고 떠오르는 영감을 바탕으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묵상이에요. 네. 자, 오늘 하루도 이제 선교적 말씀들을 묵상하시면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좋은 나라가 있음에 감사드리고요. 이 폐허 속에서 이 나라를 이렇게 부흥시킨 것은 세계 선교라는 인류 구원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 이 말씀들 묵상할 때에 이 사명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나의 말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 오늘도 주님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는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성도들 머무는 곳마다 함께 지켜주시며 코로나로부터 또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또 저희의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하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모든 질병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민족, 하나님 대한민국, 하나님이 특별히 이제 선택하시고 발전시켜 주신 이 나라를 지켜주시며 하나님 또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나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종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저희들 하나님 주신 이 아이큐 재능 잘 발전해서 귀하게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